예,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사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오늘도 이어서 마리오 앤 루이지 RPG 투 시간의 파트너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가요? 일단 여기에 뭐가 있었던가? 없네요. 이 아래. 여기 뭐지? 촌장의 집. 촌장님? 어, 뭐요? 거, 거기 누구 있어? 아이, 그 무시무시한 개도코들은 어떻게 됐지? 에, 사라졌나? 나 말인가? 아, 나는 이 마을의 촌장이라니. 개도코들을 피해 숨으려다가 굴뚝에 끼고 말았지. 에, 분명 여기 빠져나갈 방법이 있을 텐데. 한번 루이지로 해볼까? 아유, 살았다. 산타 할아버지 아니야? 뚜른. 어머, 사망 flag였나? 야, 근데 마리오 루이지 뭐하냐? 으어! 응, 뭐야? 루이지 이 나쁜 놈. 그저 그저 지켜보기만 하는 마리오 루이지. 뭐야 쟤네? 엥? 이상한데? 공격하자! 공격하자! 공격하자!
Let's go.
닌텐도 디에스? 자, 저기 위에 있는 거는 이제 보시면 압니다. 어! 좋아요. 자, 이렇게 영이 되면 여기서 원기옥을 쏩니다. 오! 치사한 놈들. 자, 그리고 이때 메리크리스, 아, 메리크리스 키노 마을 항공에서는 긴급 사태 발생. 긴급 사태 발생. 공주님! 그만 울어, 애기들아. 아, 공주님, 할아버지 왔으면 이제 안심하세요. 아, 자, 이제 안전한 장소로 모시고 가겠습니다. 저기요, 마리오하고 루이지는 애기잖아. 얘들, 얘들 뭐. 여기는 쿠파예요, 오바. 다들 조종실로 모이세요. 엥? 갑시다. 어이, 꼬미들. 쿠파도르님이 기다리신다. 냉큼 조종실로 가라. 근데 과연 이런 꼬맹이들이 잘 찾아갈 수 있나? 어디 시험삼아 빨간 꼬마 점프 한번 해봐. 아니, 지금 긴급 사태인데 왜 뭔 시험이야? 음, 그 정도면 괜찮군. 초록 꼬마는 어때? 음, 문제없군. 너희들의 액션 전부 X와 Y를 사용하는 것 같군. 요, 이 앞에 장애물들을 넘으려면 너희 둘의 힘이 합쳐. 아니, 너희 둘이 힘을 합쳐 점프를 해야 된다. 십자 버튼을 이동하면서 X와 Y를 차례대로 눌러 뛰어넘도록 해라. 알아들었으면 빨리 조종실로 가라고. Let's go! 핫! 버섯. 자, 이 사람은 무시하고. 자, 여기서 동시, 동시. 자, 이 사람도 무시하고. 마리오, 마리오. 헛! 헛! 좋았어. 자, 가보도록 하죠. 저장 말고. 우리 쿠파 제트의 힘을 놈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쿠파 매그넘 발사! 발사! 쿠파 매그넘을 발사하느다 샤샤샤. 냐헤헤. 이 쿠파님은 무적이야. 나한테 당한 걸 영광으로 아세요. 쿠파도르님 대단하십니다. 쿠파도르님 너무 멋져요. 냐하하. 음. 와우. 음. 에떼찌, 뭐하는 거예요? 똑바로 조종하지 못해요? 쿠파도르님, 저길 좀 보십시오.
좀 큰가 소리가? 마을 주민이 개둥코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할까요? 도와줘야 하나요?
음, 벌써 간식 먹을 시간이 됐네요. 어, 오늘은 그냥 모른 척 할 거예요. 알겠죠?
쿠파 인성 보소. 오, 이런 공주님이 진노하셨다. 에이, 쿠파도련님, 아, 쿠파님, 마을 주민을 제대로 두겠다니, 음, 당찬 쏘.
에이구, 귀청 떨어지겠어요. 할 수 없군요. 쿠파 매그넘 발사.
아이샤샤샤. 아샤샤샤.
이제 불만 없죠? 나머지는 빨간 꼬마랑 녹색 꼬마 너네가 알아서 하세요.
마리오님, 루이지님, 저분들이 괜찮은지 조금 보고 와주십시오. 공주님도 분명 크게 기뻐하실 겁니다. 이 키노 영감은 여기서 두 분이 돌아오시는 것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니, 왜요? 아니, 애기들한테 이런 걸 맡겨도 좋아요? 아, 참나, 인성보소. 책임 회피. 에이, 진짜. 어? 뭐야, 저거. 응? 공격하자. 갑시다. 루이지님. 아, 그래도 이 할아버지 왔네. 어, 이거. 마리오님, 루이지님, 두 분께 브라더 아이템을 선물해드리죠. 두 분이 힘을 모아 공격할 수 있는 아이템이랍니다. 여기 초록 등껍질을 받으세요. 와우. 오케이. 자, 갑시다. 하, 이거 많이 해봤지. 오케이. 오케이. 예, 한 번에. 좋아요.
큰일 날 뻔했군요. 그런데 이분들은 잘 보니 두 분과 똑같지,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거 야, 왜 이 사람 나랑 똑같은 표정 아니야? 아, 표정이 아니라 옷을 하고 있냐? 근데 왜 베이비 루이지는 루이지 엉덩이를 보고 있는 거냐? 개돈코들이 언제 또 다, 들이닥칠지 모르니 우선 쿠파님이 있는 곳으로 데려가도록 하겠, 합시다. 예. 그건 마치 지독한 악몽을 꾸는 것 같았지. 눈 깜짝할 새에 일어난 일이었어. 개돈코라는 별에서 온 녀석들의 목적은 우리 버섯왕국의 모든 것을 빼앗는 것. 마을은 공격으로 엉망이 되고 이윽고 우리 성마저도.
어, 어서 몸을 피하세요. 성을 빠져나가야 해요.
으영. 어. 아이고, 아이고.
여기는 쿠파예요, 오버. 막이 나요, 오버. 쿠파 제트를 타고 얼른 구하러 와요. 도련님.
오.
쿠파 도련님, 어서 타세요.
이렇게 공주님과 할아범은 쿠파님의 도움을 받았지만 버섯왕국의 대부분이 개돈코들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보고드립니다. 현재 버섯성 인근 상공에 통과 중입니다. 그토록 아름답던 버섯성이 저렇게 되다니 보세요. 와, 끔찍하네. 이제 개돈코성이라고 불러야 하는 건가요? 저 안에 개돈코들의 보스인 개돈코 공주가 있다고 합니다. 에? 그게 뭔 소리죠? 피치공주님이 저 성 안에 갇혀있다니요? 하하하, 아유, 보시다시피 피치공주님이 이렇게 할아범이 잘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어? 뭐라고요? 미래의 피치공주님이? 미래의 마리오님과 루이지님이 어땠다고요? 하하, 아이, 가엾은 분들 꿈이라도 꾸셨나 보군요. 아이, 조금 쉬면 괜찮아지실 겁니다.
음, 이게 아닌데.
또 무슨 일이에요?
쿠파도리님, 버섯성, 아니 개돈코성에서 영상을 보내오고 있습니다.
에, 뭐가 어때요? 위쪽 모니터에 틀어보세요.
음? 아니, 그래도 조금 배려를, 우리들을 배려로 해서 우리말로 해주면 안 되나?
쟤는 누구예요?
이, 이자는 분명 개돈코 공주가 틀림없소. 자, 뭐라는겨?
근데 쟤 아까부터 뭐라고 하는 거예요?
쿠파도리님, 개, 개돈코성에서 미사일이 날라옵니다.
뭐라고요? 쿠파 매그넘 발상.
아, 다, 단원이 없습니다.
뭐라고요?
안돼, 탄환이 없어서 샤샤샤. 명중했습니다.
웃디, 걔도 쿠파 됐다요. 어떻게든 우리 쿠파땅으로 뱉어봐요.
말투 귀엽다, 쿠파. 오, 그래도 어떻게든 쿠파성까지 버텼네. 꽝.
지독한 일이 끝없이 일어나는군요.
그러게 말입니다.
다른 분들이 어디 계신지 보이지 않네요. 어? 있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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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쩌면 어디론가 날아가 버렸을지도 모르겠네요. 제 레이더에 따르면 이성 어딘가에 새로운 타임홀이 나타난 것 같아요.
그림?
지금 일단 그 타임홀을 찾아내서 원래 우리가 있던 시대로 돌아가는 게 좋겠어요.
잠깐만, 몇 분 찍었지? 잠깐만 볼게요. 녹화 몇 분 찍었는지 안 나와있네. 어, 이, 이런 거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일단 여기서 끊어야겠다. 먼저. 그럼 일단은 자, 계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저장을 안 했어. 그러고 보니까 휴, 큰일 날 뻔. 좋아요.
여기 굼바가 있네요. 근데 굼바하고 싸워야 되는데 왜 싸워야 되는지 모르겠어. 왜? 쿠파 우리 편인데 지금은? 아, 물론 침입자라고 말하면 조금 반박할 수 없지만 침입자라고 생각해서. 어쨌든 오늘도 굼바는 약합니다. 얘 죽고 잘가. 아, 아니네. 잘가. 좋아요. 왜 얘네들하고 싸워야 될까? 얘네들하고 친구하면 안 되남? 헐쩌! 얘네들, 얘네들하고 친구하면 안 되남? 좋아요. 어쨌든 자, 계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와루. 헐쩌! 헐쩌! 좋아요. 럭키 자주 뜨네. 좋아. 스와루. 아, 잠깐만. 일단 얘네들은 무시하고요. 게임을 진행, 좀 빨리 진행하기 위한. 아이, 군바 녀석. 그렇게 싸우고 싶어? 어디 한번 싸워보도록 하죠. 여기 부끄부끄가 나와요. 자, 마리오 쪽으로 오겠네요. 멍청한 녀석. 굼바하고 다를 게 없잖니. 일단 굼바부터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얘, 그냥 얘 쓰러뜨려라. 자, 루이지 쪽으로 오네요. 멍청한 녀석. 잘가. 네, 마리오 쪽으로. 흥, 멍청이. 이제 죽습니다. 좋았어. 어, 레벨 쓰리. 음, 제일 낮은 걸 올려야지. 좋아요. 자, 참고로 이 게임은 레벨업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입니다. 자, 한 칸 앞으로, 한 칸.
흐짜. 그래서, 어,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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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다시. 아, 지금 찍고 있는 앱이 파워 스킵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찍는 앱을 바꾼 이유가, 아, 진짜 모비즌 옛날부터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아, 어쨌든 바뀐 이유가 이제 모비즌 영상 찍을 때 소리하고 영상이 한 박자씩 느려. 이 삼성폰이 문제인가 이게? 지금 그래서 이거 찍는 걸로 테스트하고 있는데 이것까지 아, 느려지면 안 될 텐데. 이것까지 그런 문제가 생기면 안 될 텐데. 네. 그래서 이거 파워 스킵을 못합니다. 편집을 해야 돼. 뭐요? 귀여워. Babies.
Oh yeah.
마리오님. 응? 저를 쿠션으로 사용하면 어떨까요? 베이비 루이지님도 안심하고 뛰어내릴 수 있을 거예요. 어, 좋지. 근데 더 아플 것 같은데. 앙. 루이지님, 아, 마리오님, 루이지님, 베이비들을 찾아냈군요. 자, 그럼 계속 가볼까요? 자, 이제 얘네, 얘가 이제 설명하겠지. <laughs> 이제 그냥 가면, 마리오님! 저, 죄송해요. 제가 너무 성급했군요. 제가 깜빡하고 그만. 네 명이 함께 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지 않았어요. 어, 그러네? 그런데 베이비들은 이야기를 들을 만한 상황이 아니군요. 어떻게 하면 좋죠? 흠. <laughs>
Babies.
오늘도 루이지는 귀엽습니다. 자, 이제 네 명이 다 함께 이동할 수 있겠군요. 아, 또 깜빡했어요. 죄송해요. 네 명이 함께 이동하는 방법이 말이에요. 먼저 이, 이 화면 오른쪽 위를 주목해 주시겠어요? 이 아이콘이 상대일 때는 음, 오케이. 이동할 수 있어요. 직접 한번 해보세요. 예, 뭐 많이 했고. 베이비들이 이동할 때는 엑스와이 누르면 됩니다. 자, 오케이. 이거 누르면 전환할 수 있는데 별로 안, 오케이. 어른들이 어부바하며 다 함께 이동할 수 있답니다. <gasps> 그런 방법이, <gasps> 네, 와, 그런 방법이 있구나. 천재인데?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마리오님과 루이지님이 베이비들에게 다가가기만 하면 된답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와우. 어부바 성공. 베이비들이 다가가서 업혀도 된답니다. 자, 그럼 다른 분들이, 어, 다른 분들을 마저 찾도록 해요. 오예. 아, 이런 것도 가능해요. 자, 맞아. 네 명이서 이렇게 타야 돼요. 엽. 제가 이거 어느 정도 해봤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라고? 도련님 최고? <laughs> 도련님이 성공하시면 즉시 도련님 최고라고 외칠걸. 아, 잠깐만. 뭐야. 안 되잖아. 아, 됐구나. 도련님 최고! 가자. 아니, 무슨 쿠파문 관문이 왜 이렇게 쉬워? 쿠파성. 쿠파 도련님 전용 체육관. 낮은 발판은 조그만 쿠파님도 올라갈 수 있음. 높은 발판은 어른이 되어야 올라갈 수 있음. 벽이, 벽에 뚫린 작은 구멍도 조그만 도련님이라면 통과할 수 있음. 음, 그렇군. 좋아. 좋아요. 일단 이것들 얻고 먼저 초록 등껍질. 그 다음에 베이비들. 어, 어, 짱 좋음.
야, 오브바해. 좋아요. 아, 잠깐만. 아니야, 가지마. 이거 얻어야지. 좋아요. 세, 세이브 하는 데는 어디지? 이건가? 있다. 가자. 오브화 해라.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바이.